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하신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데 나갈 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이런다고. 뭘 하면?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는 거예요. 이 문장서부터 이제 제가 가는 겁니다. 이것 하는 게 뭐냐고. 이것을 한다는 게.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자꾸 연습을 해야 돼.
부활과 영원한
그건 닦지 말고잖아. 이것을 한다는 게 뭐.
죽은 행실을 회개함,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그리스도의 교를 초보를
내가 볼 때는 완전한데 나갈지 되는 거야.
완전할
근데 완전한데 나가는 것을 이것을 하리라 이렇게 된 거야. 그리스도의 초보를 버리고 그러니까 뭘 막 버리는 거로 생각을 해. 이건 행위 부분이거든. 죽은 행실을 회개한가. 하나님에 대한 이게 행위 부분을 얘기를 하면 야고보서를 얘기를 해요. 너가 믿음이 있느냐 이러면 믿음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죠. 믿음이 온 후로는 믿음이 오기 전에 이러면서. 믿음이 있다는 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또 누가 있다는 거야? 근데 왜 자꾸 물어보냐고. 믿음의 행위를 하라고 그러냐고. 그게 어디 써 있느냐고. 열매 맺는 것이. 그거를 설명해 줘야지. 열매 맺으라고 그러면. 열매 맺는 내용들이 어디냐? 그렇지. 15장 가서 그냥 처음에 입에 안 익으니까 15장 가서 내가 설명을 못해. 내가 방법을 가르쳐. 그냥 15장 1절서부터 읽어. 읽는 순간 보여. 거짓말이면 찾아와. 근데 자꾸 머릿속으로 뽑아내려면 나는 다 몇 번 반복해서 읽은 거거든. 아, 그렇구나. 읽을 때마다 그렇구나, 그렇구나 이런다고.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내가 얘기해 준 거로 15장의 내용으로 하면 못 나가, 이게. 성경을 바탕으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 역사 안 해주셔. 왜? 당신이 써놓은 거기 때문에. 믿음이 있다는 건 뭐야? 아버지도 있다는 거지. 그럼 아버지가 15장에서 뭐로 있냐고? 농부로 있죠. 농부가 뭐 하냐고? 농사 짓는다고. 묘목을 심어요. 포도나무 묘목을 심었다고. 묘목이 열매 맺냐고. 시간이 성장해야 되잖아. 근데 야고보서는 맨 끝에 있다고. 왜 너희 성장 안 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믿음을 보여라 이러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초보를 버리고 이런다고. 버리는 게 아니라 성장한 부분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전하지 못할 수 있는 죽은 행실 이런다. 회개함. 회개를 뭐라 그래요? 세상 근심은 고린도후서 7장 10절 한번 읽고 올게요. 회개하면 요걸 꼭 읽어보세요. 고린도후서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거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이런다. 회개를 이루지 않는다 이러면 아까 그 부분으로 보면 되잖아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중심 구절이 있어요. 다시 갈게요. 근심은 뭐야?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라고 그러잖아요. 그게 구원에 이르게 못했다는 게 죽은 행실인 거야. 하나님에 대한 신앙, 하나님 누군지 농부인지 네가 아느냐 이렇게 얘기한다고. 세례가 뭐냐고. 세례가 밥티조, 밥토 이런다고. 물 안에 잠기다 이러는 거 아니야. 어느 물 안에? 내 배에서 생수의 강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라고. 그 부분을 생각하면 이 구절들이 풀린다고. 그래서 세례 요한, 세례 요한 얘기하는 거라고. 밥토라는 단어의 내용을 가면 뭐냐면 물에 잠겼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예수 영접하고 교회에서 세례식 할 때 누구는 물을 뿌려주고 어떤 데는 저 있었던 데는 그 교회에 어린이집이 있어서 수영장이 있었다고. 거기에 이렇게 담임 목사님이 이렇게 뉘어진다. 물에 이렇게 한번 들어갔다 나온다고. 물에 담근다 이러니까. 어느 교회는 강가에 가서 진짜 들어간다고. 근데 성경은 어느 강에 들어가? 예수 강 안에 있는 그 강 안에 들어간 것을 세례, 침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라. 안수 뭐야? 손이 위에 띠때미 위에 올라갔다는 거야. 손은 어디 있어? 몸. 그러니까 손, 발, 눈, 귀, 코 이러면 몸으로 보시면 돼요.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몸을 받은 바 이런다. 그래서 우리 보고 한 몸 됐다고 그런다. 죽은 자가 부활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린 게 죽은 자의 부활 아니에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죽은 자의 부활을 하면 나는 죽은 자의 부활이 됐어.
열매.
하려면 죽은 자를 부활시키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 우리가?
전해야지.
그렇죠. 우리 성경은 다 전한 얘기라고 하잖아. 내 얘기로 땡기면 내가 받은 예수 영접 사건으로 보면 돼. 맨날 얘기하잖아요. 예수 영접하면 뭐 할 것이냐고. 그게 죽은 자의 부활이라고. 그 전했더니 죽은 자가 부활됐어. 그럼 뭐 얻은 거야?
성전.
아니, 부활해서 예수 영접하면 뭐 얻은 거냐고.
예수님 얻은 건데.
그렇지. 구원 얻은 걸 얘기를 해. 뒤에 뭐가 써 있어? 부활과 심판. 요한복음 3장 16절 잊어버리지 말라고. 제가 추로 얘기하는 게 뭐야? 요한복음 1장 12절하고 3장 16절하고 얘기를 하잖아. 우리가 괜히 교회 다니면서 첫 번째 들었던 구절이 그렇게 중요한 줄 몰랐다고. 내가 공부하니까 왜 영접하는 자 세상 그거를 왜 갖다 쓰는지 이렇게 보여지는 거야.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왜? 전하는 사람은 터는 그렇지.
예수 그리스도.
고린도전서 3장인가 4장에 터는 예수 그리스도니 이렇게 써 있다고. 다시 닦을 필요가 없잖아. 위에서 배웠으니까. 계속 전할 단계에 온 사람은, 복음을 전할 단계에 온 사람은 공부가 된 사람이에요. 그런 입장이에요. 뭘 또 닦냐고 맨날. 가나안에서 얻지 말라는 거야, 부인을. 다 광야. 밧단 아람이 어디야? 광야라고. 거기 가서 따바를 했더니 지성소가 나왔다는 건 뭐야? 부인을 얻었다는 거라고. 교훈을, 터를 다시 가나안 안에서 복음 전하지 말아라. 여기 안에서 내가 예수 믿으세요 할 필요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런 내용들이라 이거지. 완전한데 나갈지. 이거 되게 재밌어요. 원문으로 좀 바꿔줘 보세요. 우리가 하리라가 뭐예요? 포이에요. 이런다고. 일을 한다고 그런다고. 우리가 어떤 일을 할 것이냐고. 그냥 하리라 이렇게 써놨어요. 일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요한복음 14장 10절에서 이렇게 얘기해. 내 안에서 아버지가 말을 하신다. 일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하냐 이거지. 히브리서 1장서부터 이렇게 보면 복음 전하는 얘기거든요. 1, 2절을. 이렇게 하고 완전한데 나갈지어다, 이게 뭐예요? 2절에 있잖아요. 근데 이 완전한데 나갈지어다는 본문에 1절에 써 있어요. 완전하게 나가는 게 무엇인지. 우리가 이게 터를 닦지 말고 나간다는 거야. 나간다는 의미는 뭐 있어? 복음 전하는 데로 간다는 거거든. 근데 완전한데 나갈지어다 이러니까 뭐 에르코마이나 뭐 이렇게 간다 이런 뜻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가 2절인데 완전한 데가 없어요. 완전한 데 나갈지어다가 없어. 이렇게 보면. 근데 나갈지어다가 1절에다 써놨어. 나갈지어다. 여기서 끝나잖아. 계속 이어지는 본문이라는 거지. 2절에서 끝났다고. 근데 나갈지어다 이런다고. 5342라고. 페로라는 단어라고. 감당하다, 참는다, 높아지다, 움직이다, 돌진하다, 지탱하다. 이렇게 하면 못 봐요. 못 봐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뭐냐면 많이 뜻이 감당하다, 참는다, 계속하다, 높아지다, 움직이다, 돌진하다, 도달하다, 생기다, 지탱하다 이런다고. 뜻이 여러 개 있잖아. 근데 이게 뭐예요? 명사예요, 동사예요? 동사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서 영접한 자가 되면 명사가 돼. 명사가 움직이는 게 동사라고. 그러면 영접해서 움직이는 게 뭐냐? 복음 전하는 거란 뜻에서 제가 해드리는 거야. 동사는 다 복음 전하는 형태로 나와 있어. 번호만 보세요. 여기 몇 번이에요? 5342번이죠. 예수 그리스도 영접했을 때 내 안에 아버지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 이것을 본문에다 이런 상태로 보여주는 구절이 어디예요? 요한복음 15장이라고. 15장에 가면 뭐야? 아버지 농부요, 예수 그리스도 참 포도나무요, 나는 가지니. 가지의 역할이 뭐야? 농부가 가지에다 뭘 맺? 열매 맺는 거라고. 요한복음 15장 1절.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이런다고. 우리가 뭐 단어 때문에 여기 왔어요? 5, 3, 4, 2 페로 때문에 왔다고. 2절에 맞춰서 원문으로 열어보세요. 맺는다, 과실을 맺는다 그럴 때 뭐예요? 페로 똑같잖아. 완전하게 나갈지어다 이런 데니까 맺으러 간다는 거야. 뭐를? 과실을 맺으러 간다는 거야. 그리스도의 초보를 버리고, 그래서 몇 개 몇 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한글로 바꿔주세요. 맺는다는 단어가 페로라는 단어예요. 이 페로라는 단어를 아까 히브리서에서는 완전한데 나갈지어다 이런다고. 나간다는 거야. 나간다는 뜻이 뭐야? 열매 맺으러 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끝났잖아, 그 문장이. 봐보세요. 아버지께서 이 무릇 가시를 맺는 가지는 할 때 여기서도 페로라고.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여기도 페로라고. 과실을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농부인 아버지가 일해야 돼. 가지는 뭐야? 그리스도의 사신으로 대언을 해줘야 돼. 그러면 예수 영접하는 사람이 과실로 나한테 달라붙는다고. 그래서 이 페로라는 단어를 설명할 때 요한복음 15장에서 보면 페로가 무엇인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열매 맺는 게 감당한다는 거고, 이 열매 맺는 게 인내한다는 거야. 인내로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는다 이러잖아요. 완전한데 나간대잖아요. 페로라고. 나가는 게 뭐냐고. 완전한데 나간다고 그런다. 열매 맺으러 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초보를 버리라는 거야. 그리스도의 초보는 초등학교 이런 거에 공부하는 것을 초보라고 그래요. 나가는데 나가서 우리가 열매 맺잖아요. 근데 아까 15장의 내용으로 보면 뭐예요? 농부인 아버지가 일해야 되죠? 우리가 이것을 하는 게 뭐냐고. 완전한데 나가는 게 이것을 하는 거예요. 누구에 의해서? 아버지에 의해서. 그래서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의미가 뭐냐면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로 돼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얘기할 때 그 뒷면에 아버지의 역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하려는 게 포이에오 이런다고. 내가 너희에게 행한 일이 너희다 이런다고. 고린도전서 9장 1절에 가면 내가 일한 게 너희라는 거야. 내가 일하니까 뭐가 나와? 포도원에서 일하니까 열매가 나온 거예요. 상당하게 주리라 이렇게 된 거야. 그게 뭐? 열매. 내가 복음 전했더니 영접을 했어. 그게 너희라는 거야. 그게 뭐예요? 완전한데 나갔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이것을 하리라 그런다고. 허락하시면도 재밌어요. 자, 허락하시면 ἐπιτρέπω 이런다고. 5157 τρέπω라는 단어는 딱 한 구절만 써 있어요. ἐπί 어디 위에 어디 위에 τρέπω가 있다는 거 아니면 τρέπω 위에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τρέπω만 보면 알아. 근데 이 τρέπω가 딱 한 구절만 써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해석하기가 되게 어려워. 근데 문장에서 보면 쉬워요. 이게 어디 써 있냐면 야고보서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어디 하늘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빛들의 아버지는 누구야? 너희는 빛의 자녀라 이런다. 내가 빛이죠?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나온다는 거야. 우린 빛의 자녀. 그럼 풀어지잖아. 내려오나니. 하늘에서 빛보다 더 밝은 빛이 비쳐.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대. 이게 회전하는 이 τρέπω예요. 이게 딱 한 구절만 써 있어요. 그러니까 회전하는 그러면 우리가 뭐 생각해? 회전문 생각한다고. 한쪽은 그림자면 빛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반대쪽은 빛이 있죠. 그래서 빛들의 아버지 얘기하는 거야. 회전하지 않는다는 거야. 회전하면 반대편으로 가는 거죠. 어둠으로 가는 거죠. 그게 τρέπω라는 거야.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다. 그러면 뭐야? 빛이다 이런 뜻이에요. 완전한데 나가는 것은 복음 전하러 나가는 거예요. 1절로 다시 갈게요. 이제 맞춰놓고. 이 부분은 3절까지는 복음 전하는 사람들의 상태와 행위 부분을 얘기를 해준 거예요.
이 부분은 3절까지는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완전한 이것을 하는 게 뭐예요? 열매 맺겠다는 거예요. 열매를 누가 맺어요? 15장으로 가면 농부의 아버지가 맺는다고. 근데 어디 달려? 가지에 달린다고. 그러니까 이 상관계를 잘 봐야 돼. 이게 잘 돼야 내 속에서 아버지가 말씀하신다. 이런 성경의 논리법이 보여져요. 그래서 삶으로 와갖고 복음 전할 때 저는 최소한 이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 내가 하는 게 아니다. 내가 이 지식을 깨달은 게 아니다. 내 안에 아버지가 계셔서 깨닫는 은혜로 주신 거구나. 그래서 나로 다 된 것은 하나님 은혜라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 은혜가 없으면 성경 저는 못 본다고 봐요. 그 첫 번째 출발이 예수를 영접해야 돼. 예수를 영접한 상태에서 이 예수는 아버지와 함께 있다는 거예요. 그 두 분이 어디 있다고? 우리와 한 몸 되어 있다. 이런 것들을 삶에서 안 보일지라도 정말로 믿고 사셔야 돼. 그러면서 이거를 계속 믿고 나가려면 생각으로는 죽었다 깨나도 안 됩니다. 성경을 자꾸 보게 되면 하나님이 내 속에서 성경을 열어줍니다. 아, 정말로 그렇구나. 정말로. 그럼 말 못해. 나는 깨달아줘도 다른 사람 안 깨달아진 사람한테 얘기하면 이상한 소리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달라진다고. 그래서 우리 교회는 통독도 하는 거고 머릿속으로 얘기하지 마세요. 궁금할 때 성경 펼쳐놓고 그 성경이 써있는 장절로 가세요. 하는 이야기가 오늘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하게 나가기 위해서는 어느 순간까지는 열매 맺기 전까지는 뭐예요? 교훈의 터를 닦아줘야 돼요. 그게 성경을 보는 것이라고. 제가 얘기해 준 거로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해 주는 것은 답일 수 있어요. 답일 수 있는데 성경은 답보다는 과정을 더 요구해요. 여러분이 답을 찾아가는 것은 과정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과정이 없는데 답만 얘기한다? 그건 옳지 않아요. 제가 볼 때. 특히 성경에서는 옳지 않아요. 내가 어느 부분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목사가 얘기했으니까 맞는, 그렇지 않아요. 성경의 과정 부분을 갖고 오지 않는다 그러면 그 답은 옳지 않습니다. 그게 설사 구원의 내용이라도 그 과정으로 내용을 채우지 못한다 그러면 성경적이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3절까지는 복음 전하는 사람들 얘기를 한 거고요. 4절서부터 6절까지는 복음 결론 먼저 냅니다. 복음 전하지 못한 사람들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